합성이 좀 많습니다. 방송이요? 한 2시? 라쿤이랑 아랑부터 갈게요. 아수라. 엘린이랑 아칸 갑니다. 주력해요. 아, 세인 광풍이 그럼 어떡해? 내일 길드에서 추방되는 각이에요? 바룬이랑 사라 갈게요. 망한 소희. 네, 화이팅 합시다, 이번 시즌. 실비아 웬디 갑시다. 52 가야죠. <laughs> 장비, 네? 장비 뺀 캐리 채워놨다고? 장비 뺀 캐리, 레코님 한 개 감사합니다. 노래 제목이요? 토보의 하이어란 노랜데? 이거거든요. 토보 하이어? 파트님, 열심히 노가다 하신 초콜릿 54개 감사합니다. 진이랑 엘렌 갈게요. 백각, 육성 방어 2정 좋아요. 내일 노후가 풀려요? 내일 노후가 풀려요? 반우. 룩도 괜찮아, 맞아. 별달님 와서주세요. 무성이랑 에스파다 갈게요. 세라. 용이랑 아킹이 가볼게요. 풀린대요, 근데. 아직은 아닌데 풀린대요. 백룡. 백각이랑 리나 갈게요. 아, 뭐야. 아, 뭐지? 바로 엘린 갑니다. 표현님 어서오세요. 공항이랑 엘렌 갈게요. 아리엘. <laughs> 호킨이랑 제이크 갑니다. <laughs> 카로 나무닌겐. 나도 껴줘. 아론이랑 강제 갑니다. 나는 육회 안 좋아하니까. 아, 진짜 때려버릴까 보다.
클레오랑 헉, 많다. 강제 갈게요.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아, 진짜 둘이 왜 저래? 아, 자꾸 소리 나오냐? 손오공 좋다. 그런 거 좀 뽑지. 유이, 라니아, 유신, 밍밍, 여포, 테오 이런 거 좋네. 로즈랑 라니아 갈게요. 지크는 40이겠지? 어머머 앨리스랑 베인 갑니다. 어? 룩 게이득! 게이득 아니야 얘? 40인가? 헐. 헐. 나무닌겐이랑 알리 갈게요. 그러게, 룩이 게이득일 줄이야. 아, 왜 자꾸 나와? 네, 개사기예요. 루시랑 나무닌겐 갈게요. 아, 뭐야. 아이유님 어서오세요. 제인이랑 엘린 갈게요. 좀 좋은 것 좀 줘봐. 아, 진짜 더러워. 어! 게이득! 요거는 40 아니겠지. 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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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대장이요? 주피랑 엘린 해보라고? 그럴게요. 가봅시다. 에스파다. 이것도 40이겠지 뭐. 타라랑 벨라 갈게요. 이건 40 아니겠지. 빡친다. 에스파다 36? 에스파다 36? 와! 그래, 하나 건졌다. 죄송합니다, 봉달님. 자, 여러분, 기프트안에서 쿠폰